이 최경환 대표가 국회에서 너나 잘해라는 발언을 두고 많은 언론에서 지금 비판을 받고 있는데 저는 또 최대, 그 최경환 원내대표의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최경환 그 원내대표를 무시한 건 안철수 의원이 먼저입니다. 왜냐하면 지난 이십 일 그 원자력 방호방지법 처리 때문에 안철수 의원을 한번 만나서 협의를 하고 싶다고 먼저 제안을 했는데 그걸 어떻게 얘기했냐면 국회의원이 뭐 언제나 누구든 만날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 뭐 정부 여당이 기존 입장을 관철하고 있는 차원에서 만난다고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거절을 했습니다. 여기서 아마 기분이 나빠질 수가 있습니다. 뭐 이걸 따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안철수 대표는 지금 초선 의원이 갑자기 그, 그 백삼십 그 거대 야당의 대표로 왔잖아요. 근데 최경환 대표로서는 진짜 그 병아리 같은 그, 그 안철수 의원이 이렇게 거절을 먼저 한다는 거에서 굉장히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고요.
초선 의원이, 네.
초선 의원이. 그리고 그 어, 나오는 말들이 뭐 영수회담하자, 이 새누리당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대통령을 바로 상대하려는 이런 게 또 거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자, 그러면 안철수 대표가 이렇게 말했지만 그럼 왜 최경환 원내대표는 사과를 했을까? 저는 최경환 원내대표가 사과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 왜냐? 박근혜 후보가 당시에 이 공약을 할 때 본인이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기초공천 폐지하겠다고 한 게 아닙니다. 폐기하도록 노력하겠다. 이건 뭐냐면 본인은 삼권 분립된 나라에서 대통령은 입법권이 있는 게 아닙니다. 그렇다면 기초공천제 폐지는요, 선거법에 대한 문제입니다. 그렇다면 이거는 당연히 국회의원들끼리 하는 거고요. 지금 여당의 플로어 리더, 그러니까 원내대표라는 건요, 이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의 대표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렇다면 박 대통령은 이렇게 공약을 했지만 그 공약을 지키지 못한 책임자는 원내대표입니다. 왜냐? 원내대표가 법을 만드는 건데, 자, 이거는 룰의, 룰의 문제입니다. 게임의 룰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리 다수당이라도 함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여야가 합의를 해야 되는데, 자, 이 선거법 개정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최경환 원내대표가 사과하는 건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, 자, 그렇다면 민, 저, 새정치연합은 말로는 국회의원이 뭐 봉이냐, 왜 대통령 말만 듣느냐, 하수인이냐 그러는데, 지금 박근혜 대통령 보고 사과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박근혜 대통령의 지시대로 국회가 움직인다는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논리는 자가당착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